네, 안녕하세요. 부자또봉TV입니다.
반가워요. 저는 시리입니다.
뭐래요, 씨. 오늘은 지금 오후에 사양해주고서 오늘 찍을 영상이 없었는데 마침 사양을 해주다가 제가 얼마 전에 업로드를 했던 영상이 있는데 거기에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황금토종벌 관한 영상을 아마 찍어서 올렸을 텐데 댓글에 황금토종벌은 중국벌이다, 이렇게 어떤 분이 한 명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댓글에 답변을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지금도 영상으로 얘기할 거긴 한데 굳이 뭐 답변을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살짝 웃겼어요. 피식 웃고서, 아, 저분은 얼마나 좋은 우리나라 순수 재래벌을 키우고 계실까, 벌은 키우시는 분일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제가 사양을 해주다가 지금 딱 이 황금토종벌 통을 보고 딱 생각이 나서 지금 찍어보는데, 여러 사람들이 그렇죠. 황금토종벌 외래종이다, 그리고 뭐 생태 교란종이다, 이렇게 하시는데, 토종벌에 외래종 DNA가 살짝 들어가 있는 건 아마 맞아요. 맞을 거예요. 맞는데 생태 교란종, 그거는 무슨 근거를 가지고 생태 교란종이라는 말씀을 하시는지는 모르겠고, 얘네가 어떻게 생태 교란종일 수가 있나. 우리나라 뭐 자연에 피해를 줄 수도 없는 거고 생태계에 피해를 주지도 않아요. 네, 생태 교란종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재래벌을 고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황금토종벌을 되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궁금한 거는 뭐가 그렇게 다를까? 약간의 유전적인 그거랑 색깔 노란 거, 살짝 노란 거, 까만 것도 있고 노란 것도 한데, 노란 것도 있고 한데 살짝 노란 거, 그거 말고 뭐가 다를까? 저는 그거를 너무 그게 저는 궁금하고, 색깔이랑 단지 그 이유 때문에 그렇게 안 좋게 막 찌푸리시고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재래벌이 지금 낭충병으로 전에 심각했었잖아요. 지금도 뭐 심각한 데는 심각하고 한데, 벌을 왜 키워요?
벌은 득을 보려고 키우잖아요. 뭐 실을 보려고 키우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금전적, 그리고 꿀 딸라고, 벌 키워서 벌 분양하려고, 꿀 전문적으로 벌 키워서 꿀 따서 꿀 팔라고, 그리고 뭐 취미로 키워서 꿀 먹으려고 이렇게 뭐 키우는데 이 세 가지 중에 다 득이지 실은 없잖아요. 자, 재래벌을 고집하시는 분들 중에 벌을 득을 보려고 키우는데 만약에 재래벌을 키우다가 한 해 농사 잘하고서 다음 해에 낭충병이 다 와서 싹 조졌어요. 싹 망했어. 그러면은 득이 아니라 실이죠. 낭충병이 지금 그렇게 심각하고 한데 재래벌을 고집해서 계속 뭐 실을 볼 바에는 저는 차라리 이런 황금토종벌 이렇게 낭충병에 면역이 있는 벌을 키우는 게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재래벌이 낭충병 때문에 한번 싹 망했을 때 농가에 보급이 됐다는 한라벌. 제가 한맥벌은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한라벌이 보급이 돼서 뭐 낭충병에 강한 벌이다, 이렇게 뭐 내성 있는 벌이다 이렇게 해서 보급이 됐는데 저도 지금 한라벌을 키우고 있어요, 위에. 근데 그 한라벌도 키워봤던 분들이 한라벌도 낭충병이 걸린대요. 당연히 이것도 걸리겠지만 한라벌을 좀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내년에는 이 황금토종벌 왕으로 다 교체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황금토종벌만 그 한라벌, 한맥벌, 황금토종벌 이렇게 세 가지 중에 여러 사람들이 황금토종벌에만 이렇게 얼굴을 찌푸리면서 말씀을 하시는데, 외래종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럼 농가에 보급을 해줬다는 그 한라벌은 우리나라 재래벌일까요? 얼마 전에 나왔대요. 한라벌은 베트남 벌이랑 교잡이 된 벌이다 이렇게 나왔는데 이상하게 이 황금토종벌만 외래종이래요. 그렇게 다들 말씀을 하세요. 그렇게 태클을 걸어요. 똑같이 한라벌도 외래종이고, 한맥벌은 잘 모르겠고 한라벌 외래종이고 외래종 섞였고, 황금토종벌도 외래종이 섞였는데 황금토종벌만 외래종이래. 그리고 시선을 안 좋게 봐. 왜? 색깔이 노랗다는 이유로.
자, 이 황금토종벌, 한라벌, 한맥벌 다 토종벌 피가 다 있어요. 토종벌 유전자가 다 있다고. 근데 약간의 DNA가 다른 거지. 달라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습성도 토종벌에 가까워요. 토종벌이에요, 거의. 토종벌의 피를 갖고 있으니까. 제가 이거를 외국벌이다 이런 말을 들으면서 키울 것 같으면은 차라리 양봉을 키우죠. 왜 양봉? 서양벌인데 양봉은 욕을 안 먹어. 그렇게 양봉은 오래전부터 이렇게 해서 욕을 안 먹는데, 이 황금토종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뭐 올리면은 뭐 유튜브 그리고 네이버 이런 데 황금토종벌 딱 검색해서 보잖아요. 그러면은 댓글을 딱 들어가 보면은 진짜 막 안 좋게 막 댓글 걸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 벌은 얼마나 좋길래, 전 그게 궁금하고, 똑같이 재래벌을 개량통에 키워서 똑같이 월동나고 똑같이 꿀 따고 똑같은 화분 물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 꿀이 뭐 전혀 다를 게 없거든요. 얘네가 꿀을 더 물어왔으면 더 물어왔을 거예요. 크기가 작아서 작은 것도 잘 안 줄 거예요. 저는 그렇게 다를 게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 사람들이 굳이 그렇게 태클을 걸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병에 약해서 벌 키우다가 병 나서 다 망하고 그렇게 키울 바에는 차라리 전 이 벌을 황금토종벌 뭐 이렇게 제가 뭐 어필시키는 건 아니에요. 제 생각은 그렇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굳이 황금토종벌을 그렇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굳이 황금토종벌 키우는 농가에 굳이 그렇게 태클을 걸고 다니실 필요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리고 이제 신문물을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그런 저의 마음을 전하고 싶은 거예요. 똑같아요. 차, 농사, 뭐 어떤 물건들 그런 거랑 다 똑같은 거예요. 차도 뭐 우리나라에서 뭐 외제차 끌고 다닌다고 해서 욕먹는 거 아니고, 뭐 토마토 농사를 짓는다고 해도 뭐 옛날부터 있었던 토마토만 키우는 게 아니라 지금 뭐 새로 나왔다는 달달한 토마토다 해가지고 뭐 스테비아 토마토인가 뭔가 그거 나왔는데 그런 것도 키우잖아요. 그렇게 요즘 문물을 받아들여서 키우는 거랑 벌도 똑같은 거예요. 병에 약하고 하면은 요즘 문물을 받아들이고 지금 우리나라의 환경에서 적합한 벌을 키우는 방식도 나쁘지 않다는 걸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거는 그렇게 황금토종벌을 안 좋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은 진짜 안 좋게 보실 거예요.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저 나름의 개인적인 생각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왜냐? 어차피 <laughs> 재래벌 고집하시고 황금토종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자기의 개인적인 생각을 남의 유튜브에 와서 그렇게 댓글을 달기 때문에 저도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유튜브로 이렇게 내보내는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면은 이것도 뭐 좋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렇게 올려도 쟤는 또 뭘 하냐, 외래종 키우면서 말이 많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뭐 안 좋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굳이 그냥 그렇게 하면 그냥 혼자 생각만 하세요. 굳이 뭐 남의 댓글에 뭐 피곤하게 남의 댓글 찾아다니면서 남의 유튜브 찾아다니면서 그렇게 뭐, 어차피 저도 이렇게 황금토종벌을 키우는데 저도 지금 이렇게 외래종이 섞인 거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알고 키우는 거니까 여러 농가들도 황금토종벌 키우는 사람들도 얘네가 약간의 유전이 섞인 걸 다 알고 키우는 걸 거예요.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댓글에다가 막 이렇게 뭐 자기만의 아는 생각으로 뭐 그렇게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 다 이유가 있고 그러니까 키우는 거지. 여러 사람들이 뭐 다 자기 벌이 좋다, 자기 벌이 제일 좋게 이렇게 뭐 말씀하시는데, 맞아요. 자기가 키우는 벌이 제일 좋은 거예요. 근데 좋으면 좋은 거지 굳이 남의 벌이 안 좋다 이렇게 뭐 굳이 표현을 안 하셔도 된다고. 남한테 가가지고 그게 고지식한 게 아닌가 요즘 시대에. 저는 그런 생각을 했고, 아무튼 저는 이 황금 토종벌을 아무리 뭐 외국 품종이 섞였다고 해도 황금 토종벌을 굉장히 좋게 봐요. 저는 황금 토종벌을 키워서가 아니라 저는 지금 시대에, 지금 우리나라에는 낭충병이 심각한 이런 우리나라에는 이 벌이 적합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 벌을 내년에는 저기 위에 있는 한라벌도 이 벌에서 왕을 만들어서 다 바꿔줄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우선 이렇게 영상을 황금 토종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들한테, 그리고 황금 토종벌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마지막으로 댓글에 그렇게 달고 다니시는 분들 굳이 안 달으셔도 돼요. 다 알고 키우는 거니까. 저는 이 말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벌을 키워야지.